스택스. 안녕하세요. 코인하는 잼민이입니다. 오늘은 스택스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저희 채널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블록스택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smart contract와 DApp 개발이 가능하도록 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스택스 토큰은 transaction을 처리하거나 smart contract의 수수료로서 지불되며 스택스의 채굴자나 앱 개발자에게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블록스택은 보안성을 문제로 비트코인 네트워크에는 프로그래밍을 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여러 유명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를 유치를 받고 2021년에는 미국 증권시장에 상장하는 등 블록스택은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블록스택은 분산 컴퓨터 시대를 위해 필요한 프로토콜과 DApp들을 추가해 나갈 것입니다. 현재 스택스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7.6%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한계가 있어 스택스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